배틀그라운드에는 여러가지 자기장 운영법이 있습니다. 개개인마다 다르겠지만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인 자기장을 운영하는 방법은 제가 이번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기장 운영법들 중 무엇이 더 좋고 정답인가는 없습니다. 그저 이후에 자기장 위치가 운적인 요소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운영법을 골라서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운영법입니다. 이 운영법은 자기장 범위를 표시하는 파란색 원을 따라다니며 게임을 진행하는 것인데요. 이렇게 하면 상대적으로 항상 안전구역 외곽에서 활동하게 되어 적을 만날 확률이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오버파밍을 좋아하는 유저들이 많이 쓰고 있는 방법이며 실제로 대회에서도 많은 선수들이 이 방법을 이용했습니다. 장점으로는 적을 덜 만나겠지만 단점으로는 파밍을 하기 위해 규모가 작은 집터에서 시작하게 되어 보통 킬을 올릴 상황이 잘 나지 않기 때문에 킬 파밍도 하지 못하고 파밍도 조금 부족한 상태로 다니게 됩니다. 또한 차량까지 필요하기 때문에 사실상 필요한 것들이 조금 많이 요구되는 운영법입니다. 그리고 차량이 있다고 하더라도 바퀴가 터지는 상황이 오거나 차량이 뒤집히는 경우 매우 손실이 크게 됩니다. 오토바이가 있다면 상관없겠죠? 두 번째 운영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자기장 흰 원 외곽에서 플레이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실제로 제가 자주 쓰는 방법인데 장점으로는 적당히 적을 만나기 때문에 게임이 덜 지루합니다. 또한 첫 번째 방법을 쓰는 유저들을 먼저 안전지역에서 자리 잡고 있다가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킬 파밍을 간간히 할 수 있는 상황이 자주 나오게 됩니다. 단점으로는 적을 은근히 많이 만나기 때문에 위험한 상황이 자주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양각이라고 양쪽에서 적이 있는 상황도 자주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방법도 첫 번째 방법과 마찬가지로 차량이 거의 필수적입니다. 흰원 안쪽이라고는 해도 다음 자기장이 먼 쪽으로 나왔을 경우에는 차량이 무조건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적보다 항상 더 빠르게 흰원 외곽 쪽 집터에서 자리 잡고 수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차량은 무조건 필수적입니다. 자, 세 번째 운영법입니다. 세 번째 운영법은 흰원 중앙 플레이를 하는 운영법입니다.
이 방법은 일단 차량이 필요 없고, 그리고 운영법이라 할 것도 딱히 없는 게 그냥 항상 흰원 중앙 근처의 집터나 엄폐물에서 자리 잡고 계속해서 수비적으로 플레이하는 방법입니다. 장점으로는 항상 먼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적이 오게 되어도 선제 타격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자기장에 대한 압박이 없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이 방법을 하는 도중에 그 중앙 집터에 이미 적이 자리 잡고 있다면은 엄청 갈 곳이 없어지는 방법이며, 흰원 중앙에서 플레이하는 만큼 지나다니는 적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 방법도 현재 많이 쓰고 있는 방법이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선호하진 않고 집터 수비에 자신이 있다면 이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운영법입니다. 네 번째 방법은 조금 위험한 방법입니다. 흔히 말하는 over farming 방법인데, 이 방법은 초반에 떨어진 곳이 큰 마을이어야 하며 그 마을의 적을 다 죽이고 그 마을에서 의료 아이템이 많이 나왔을 때 가능한 방법입니다. 파란 원 안에서 게임 중반 때까지 계속해서 여러 곳을 파밍만 하다가 자기장 압박이 크게 올 때쯤 자기장 안으로 들어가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하게 되면 장점으로는 후반까지 무난하게 아이템이 좋은 상태로 갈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이 방법의 요구 조건을 충족하기가 까다롭다는 것이죠. 큰 마을에서 모든 적을 다 잡아내고 그 마을에서 충분한 파밍을 진행하여 드링크와 진통제가 충분하게 나와야 하기 때문에 많이 까다롭습니다. 하지만 의료 아이템이 충분하지 않아도 이 방법을 쓰는 유저들이 꽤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자기장에 죽거나 over farming을 충분히 하지 못하고 차를 구해야 하는 상황이 나오기 마련이고, 파밍만 하다가 허무하게 끝나는 경우도 자주 나오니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닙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생방송 자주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